그래서 한번 저도 사실은 막 두려운 거예요. 겁나는 거예요. 온갖 생각이 나는 거예요. 잘못돼가지고 이거 죽는 거 아닌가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이 그 제가 제 관법이라고 그 이제 이십 대 초반에 관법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그것이 위빠사나인데 위빠사나를 이제 내가 지켜본다라고 그때는 이제 그렇게 배워가지고 한번 실제로 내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내가 지켜본다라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아,
주사 맞을 때는 싫다는 마음과 그것을 지켜본다. 그래서 지켜보려고 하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아.
그렇게 그만큼만 돼도 사실은 따끈하는 그 느낌이 느껴지는 것이지 그렇게 괴롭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아요.
아니, 이십 대 그걸 하셨어요? <laughs> 지켜보는 걸.
예, 관법은.
어,
그, 그때는 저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때 이제, 아, 이십 대 초반에 저도 좀 괴로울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머리 깎고 한번 들어가려고 불교 공부를 하고 이랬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때 그런 관법을 어떤 책에서 읽었었는데, 근데 그것이 상당히 편리하더라고요.
아, 유치하셨구나. 예, 예,
그래서 삶에 계속 쓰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것의 한계는 있는 거예요.
아,
이때로 그것도 지켜볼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지켜볼 수 있는 거지. 정말 아프면은 그거 나발이고 관법이 어디 있어?
예, 아.
어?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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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제가 이제 전신마취 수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수행을 안 했을 때라 엄청 아팠, 그냥 거기 그냥 통증이 온통 빠져서 그렇게 헤어나기 힘들었던 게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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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는 이제 제가 통증을 이제 수, 수행을 사띠를 배웠기 때문에 수술을 하러 가기 전에 이번엔 내가 잘 알아차림을 해보리라 <laughs> 하고서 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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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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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마취해서 깨어난 순간 이제 막 온통 그 병실의 느낌, 주렁주렁 매달린 느낌 이렇게 했는데 이제 병실 옮겨와가지고 했는데 너무 아프기 때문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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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완전 개복 수술을 하고 해서 너무 아프고 또 마취제가 투여되고 있고 해서 정말 알아차리기 어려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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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알아차기 어렵다고 그러지만은 사실은 지금 기억이 다 나는 거예요.
음. 네.
예? 기억이 개복한 그, 그, 그것도 보인 한에서는 기억이 나고 그때 통증이 느껴졌다는 것도 기억이 나고 사실은 그러니까 너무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는 것도 기억이 나는 거예요.
네. 어, 예, 예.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그 사띠하는 그 떨어뜨리고 볼 수 있는 그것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앎이라는 작용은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앎이라는 작용은 있었는데 그것이 내 통증이고 음. 내가 알려고 하는 것만이 알아차림이라고 라고 생각한 생각에 의해서 그때 알아차리지 못했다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워낙 통증이 컸기 때문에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했던.
음, 그렇죠. 거기에 얽매임인 거죠.
네, 네, 음,
결국에는. 그, 거기에 얽매임인 거죠. 그러나 벗어나고자 하는 것이 강하더라는 것도 사실은 알아지는 거예요. 그게 사실 깨어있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그래서 사실 몸뚱이도 내 몸뚱이가 아니다. 통증도 내 통증이 아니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 통증이 아니면은 그냥, 그냥 알아지는 상태가 그냥 돼버리거든요. 그냥. 그냥 깨어있음이라고 이름하는 것이 돼버리거든요. 이 미얀마의 떼자네사에서는 그래서 사띠를 두 가지로 분류해서 이야기를 해요. 두는 사띠와 있는 사띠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는 사띠는 내가 하는 사띠고 있는 사띠는 그냥 저절로 되는 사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두는 사띠, 하는 사띠로 시작해서 있는 사띠, 저절로 되는 사띠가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그래서 떼자네사에서는 그래도 두는 사띠라는 것이 사실이 있는 것이 아닌데 사람들이 워낙 생각에 빠져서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그러면 너무 힘드니까 좋다 그러면 알아차리라.
네.
두는 사띠를 이야기를 해요. 하는 사띠를. 응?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그냥 있는 사띠, 자동적으로 되는 걸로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다가 아 그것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문득 떨어지면은 아 이제 그렇게 되는 갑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지금 돌아보면은 그때는 이제 하는 사띠, 두는 사띠 이것도 제대로 몰랐고요.
음.
하는 사띠를 하겠다는 그게 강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초, 수행 초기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안 되면은 그만 깨어있지 못했다라고 해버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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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알아진다라고 하는 그 사실 측면을 보면은 역시 깨어있었던 거예요.
네, 다 알고는 있었죠.
예.
네,
그런데 깨어있으면 온전하지 못했죠. 왜 온전하지 못했어요? 내 통증이라고 하는 또 그 생각에 오락가락 했던 거예요. 알아지는 거와 내 생각이라고 하는 생각에 빠짐이 오락가락 했기 때문에 깨어있음이 온전치는 못했지만은 그러나 다 알아진다라는 그 사실, 알아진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있었다라는 측면에서는 깨어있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단지 온전치 못했을 뿐인 거지. 그러니까 깨어있음이 별다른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배경에는 항상 있었다, 그죠?
그렇습니다.
항상 있었다.
그래서 이 깨어있음이라고 하는 것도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되는 거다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즉 배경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라는 것일 뿐인 거죠.
사실은 항상 깨어 있었다, 그죠?
그렇죠.
네.
항상 깨어있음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의도적으로 하겠다는 그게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예.
생각만이 깨어있지를 못한 거예요.
예.
생각이 왜 그러냐면은 보세요.
네,
작용이라는 것이 온통 생각만 있다면은 분명히 깨어있지를 못했을 거예요. 깨어있음이라고 이름할 수 있는 상태의 앎이라는 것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작용은 앎의 작용, 생각의 작용, 느낌 작용, 또 의도 작용이 계속 이것이 있으면 이것이 있고 연기 작용으로 계속 작용하고 있는 그거지 내가 그것을 일으키고 안 일으키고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근데 생각이란 놈이 깨어있으려고 해서 알아차려야 깨어있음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깨어있으려고 해서 알아지는 그것만 깨어있음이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작용이 다 되어 있는 이것은 막 무시가 되고 모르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그건 잘 안 됐고, 예, 그렇게.
예. 깨어있으라는 것은 앎의 작용이 있는 그 상태를 그냥 깨어있음이라고 이름하는 것일 뿐인데, 그러니까 생각의 순간순간 생각의 작용이 있을 때마다 생각에 빠지는 것이 순간순간 있는 것이 항상 있는 것이 아니죠. 작용이 그 외에도 많은 작용이 있으니까 작용은 한 번에 하나밖에 사실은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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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작용이 둘이 동시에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생각의 작용 부분에서 안 됐다.
어. 그 생각을 내 생각이라고 착각이 있음으로 해서 깨어있지 못했다라는 상태가
안 되는구나.
아니, 그럼 자동으로, 자동으로 다 작용하고 저절로 잘하고 있는데 <laughs> 왜 붙들어다 문제를 삼느냐 이거예요.
되어버렸던 거예요. 응. 응.
<laughs>
그래서 그걸 착각이라고 이야기하고, 음, 음.
우리가 자꾸 왜 그걸 가만히 있는 걸 문제로 삼고 앉, 앉아있냐 이거지.
그래서 그걸 평지풍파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laughs> 저절, 저절로 잘하고 있는 걸.
아무것도 아닌 걸 스스로 문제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괴롭게 한 것도 없고 어느 무엇도 괴롭게 할 수도 없는데 스스로 괴롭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삶이란 그런 거예요.
저절로 돌아가는데 왜 그걸, 그걸 갖다 끌어다 문제를 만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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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그런 사실을 알면은 이제 그러면은 그냥 웃음이 나올 뿐이죠.
예. 예.
예. 그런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괴롭다는 건 다르죠. 물론 그것이 이 어떤 워낙 생각으로 사는 그, 이, 그것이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어, 예.
불쑥 또 그런 생각이 또 일어나는 거 또 그 순간에 또 불편함이 좀 느껴질 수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생각의 느낌이고 생각이 바로 알아지게 되는 거죠. 이제 자연현상이면.
예.
그러면 바로 또 불편이 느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음.
생각도 지가 알아서 하는데 왜, 왜 그놈을 끌어다가 문제, 문제, 문제를 삼어 할 일 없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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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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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서 그걸 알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알아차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조차도 생각일 뿐이지 사실은 다 그냥 알아진다는 것일 뿐인 거예요.
아이고, 예. 지가 다 알아서 하잖아요.
예.
그럼
단지 내 생각, 내가 하는 생각이라고 착각함만 없으면.
밥 먹고 할 일 없으니까.
응, 응.
음, 그렇습니다.
먹고 할 일 없으니까 그걸 붙들어다 문제로 삼고 앉았나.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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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습니다. 바로 그렇게 알아짐으로 해서, 아, 이거 뭐, 정말 저 어처구니가 없다라고 알아짐으로 해서 이제 삶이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음.
아, 온통 생각에 얽매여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알아짐으로 해서 삶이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생각 속에 빠져 살 때는 그것이 그냥 당연한 삶이고 당연한 사실로 생각되지, 그것이 생각에 빠졌구나, 온통 생각, 생각에 얽매여 살았구나라는 것이 알아지지 않는 거예요.
예.
그렇게 알아지는 것이, 그렇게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라고 알아지는 것이 바로 자유로워지는 일종의 명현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스울 정도로가 되는 거예요.
음. 예.